5월은 매년 가정의 달로 지정되어 가정의 중요성과 가족 간의 소중한 인연을 기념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정을 위한 다양한 캠페인과 행사가 개최되며 가정생활과 가족 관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됩니다. 가정의 달은 1960년에 처음 제정되었습니다. 당시 국내 가족 구성원들 간의 소통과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국민들이 가정의 소중함과 가족의 중요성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 지정되었습니다. 그 후 1973년부터 매년 5월을 가정의 달로 지정하고 매년 다양한 주제와 행사가 마련되며 가정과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은 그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초창기에는 가족 내 평화적인 대화, 가정적인 분위기 조성 등이 강조되었지만 현재는 가정 내 폭력 예방, 가족 간 의사소통 강화, 세대 간 소통 등 다양한 가정 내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은 단순히 가족을 위한 행사나 캠페인을 개최하는 것 이상으로 가정과 가족이라는 사회적 단위의 중요성과 그 문제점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을 필요로 합니다. 이를 통해 가족 구성원 간의 이해와 소통, 그리고 가정의 평화적인 분위기 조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우리 모두 가정과 가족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더욱더 기울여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